킹오브싱어즈 이십이 회 결승전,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의 치열한 대결, 예상 밖의 결과. 점수와 순위 변화에 시청자들 충격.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방송된 킹오브싱어즈 이의 십이 회 결승전은 그야말로 전 국민을 놀라게 한 드라마틱한 순간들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 특히 결승전에 진출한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 세 명의 참가자는 각기 다른 배경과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지닌 인물들로 그들의 대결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무대가 되었다. 결승전 직전, 예상 불가한 반전의 시작. 킹오브싱어즈 시즌 이는 그동안 수많은 드라마틱한 순간들을 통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그러나 결승전의 순간, 그동안의 예측을 모두 뒤엎는 일이 벌어졌다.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은 결승 진출 당시부터 각자 강력한 팬층을 형성하며 큰 기대를 모았지만 방송이 진행될수록 상황은 급변했다. 결승 직전에 예고된 대로 이 세 사람은 당연히 탑 삼에 올라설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그 결과는 예상 밖의 충격적인 반전으로 이어졌다. 세 사람은 각자 독특한 스타일과 감동적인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들의 무대는 결승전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점수 발표 직후였다. 그동안의 예측을 뛰어넘는 결과가 발표되면서 결승 현장에 있던 방청객과 시청자들 모두 충격에 빠지게 되었다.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의 각기 다른 여정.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은 결승에 오르기까지 각기 다른 길을 걸어왔다. 박서진은 중간에 합류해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가 결승에 진출한 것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만이 아니라 그동안의 열정과 노력의 결과였다. 그의 무대는 매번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확립하는 데 큰 기여를 했다. 진해성은 과거의 구설수를 딛고 뛰어난 실력과 감성적인 무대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그는 그동안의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가 겪은 인생의 이야기가 녹아있는 감동적인 순간들이었다. 강문경은 방송 중 여러 논란 속에서도 결승에 올라 그만의 강렬한 노래 실력과 감성적인 무대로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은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결승전, 예상 불가한 점수와 순위 변화.
결승 방송이 진행될수록 시청자들과 방청객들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다. 시청자들이 예상한 대로 박서진과 강문경, 진해성이 우승 후보로 가장 많이 거론되었지만 점수 발표 직후 모든 예측은 무너졌다. 예상 외의 순위 변동은 그날의 가장 큰 화두였다. 특히 신승태, 환희, 신유, 김준수 등 여러 다크호스들이 결승 직전 급상승하며 예상 외의 대반전을 일으켰다. 이들은 결승 직전까지 점수와 순위에서 급격히 올라가며 시청자들에게 충격적인 반전을 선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문경, 박서진, 진해성은 최종 우승 후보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고 그들의 마지막 무대는 더욱 긴장감을 더했다. 그렇지만 결승 직전 방송에서 일어난 점수 변동은 단순한 예측 불가한 상황을 넘어 누군가 의도적으로 연출한 극적인 반전처럼 느껴졌다. 팬들은 그 순간이 진짜인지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다. 프로그램의 공정성 논란은 이미 여러 차례 있었지만 이번 결승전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극적인 연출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였다. 트로트의 미래, 그들의 경쟁이 가져온 의미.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의 결승전 대결은 단순히 한 명의 우승자를 가리는 경쟁이 아니었다. 그들의 무대는 각자의 배경과 경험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세 사람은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이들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켜 새로운 형태의 트로트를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았다. 음악 전문가들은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의 대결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가능성을 더욱 넓혔다고 분석하고 있다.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특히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이다. 이들의 결승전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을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향후 트로트 시장에서 큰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 대회의 결승전은 단순히 노래 실력을 겨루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각 참가자의 인생과 열정이 담긴 여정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다양한 색깔을 팬들에게 선보이며 큰 감동을 자아냈다. 특히 진해성, 박서진, 강문경의 각각의 무대는 그들만의 개성을 담아낸 예술작품 같았다. 이 대회는 그들의 음악적 역량을 확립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트로트의 발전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진해성, 고난을 이겨낸 강한 정신력과 음악적 깊이.
진해성은 이 대회에서 단연 두각을 나타냈다. 그가 결승에 오른 것은 단순히 실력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는 그동안 여러 논란과 구설수를 이겨내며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갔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가 겪어온 삶의 고난과 아픔을 그대로 전달하는 힘이 있었다. 진해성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다. 특히 디스크 부상을 입고도 꾸준히 무대에 올라 그의 끈질긴 열정을 보여주었으며 그의 팬들은 그를 불사의 가수라 칭하며 큰 사랑을 보냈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잘 결합한 점이 큰 장점으로 평가받았다. 진해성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는 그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기에 충분했다. 그는 앞으로도 한국 트로트 음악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박서진, 무대의 주인공, 트로트의 아이콘. 박서진은 중간 합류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도 결승에 올라갔으며 그의 무대는 관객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다. 그는 그동안 트로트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으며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가창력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다. 박서진의 노래는 그 어떤 경쟁자들과 비교해도 그만의 감성을 잘 표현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아이콘으로서의 위치는 더욱 확고해졌다. 박서진의 강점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성적인 표현력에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이야기를 만들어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루어냈다. 많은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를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으며 그가 트로트 음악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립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 강문경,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는 실력파. 강문경은 방송 중 여러 논란과 편집 실수에도 불구하고 결승에 진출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의 노래 실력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현대적인 감각을 잘 녹여낸 점에서 뛰어난 평가를 받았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세밀한 감정 표현이 돋보여 그가 부른 트로트 곡들은 모두 강한 인상을 남겼다. 강문경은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꾸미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는 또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힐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많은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발전 가능성을 보았으며 강문경의 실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결승전의 의미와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 이번 결승전은 단순히 세 명의 가수가 겨루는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그들의 대결을 통해 한국 트로트 음악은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글로벌 무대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품게 되었다. 세 가수는 각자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장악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키고 있다. 이번 대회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전문가들은 세 가수의 뛰어난 무대와 실력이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또한 이들이 보여준 열정과 노력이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다. 그들은 트로트 음악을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 세 명의 가수들이 결승전에서 펼친 치열한 경쟁은 단순히 트로트 오디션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그들이 어떻게 새롭게 정의할 수 있을지를 보여준 중요한 사건이었다. 그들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통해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키며 대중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전달했다. 그들의 여정은 그 자체로 한국 트로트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진해성, 감동적인 이야기와 뛰어난 실력. 진해성은 이번 결승전에서 그동안의 고난과 역경을 뛰어넘으며 음악적 성취를 이뤄낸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의 인생 이야기와 감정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듯한 깊이를 지니고 있다. 특히 진해성의 무대에서 느낄 수 있는 감동적인 요소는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일을 제시했다. 그는 디스크 부상에도 불구하고 댄스를 결합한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그 무대에서 보여준 강한 정신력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진해성은 자신의 고난을 이겨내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그 누구보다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강한 동기를 부여했다. 박서진, 중간 합류의 기적. 박서진은 중간에 합류하는 특수한 상황에서도 결승 무대까지 올라간 불사의 가수로 평가받고 있다. 그가 결승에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가창력 때문이다. 그는 이미 기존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박서진의 감성적인 표현력은 다른 어떤 가수들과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진정성을 그대로 전달하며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방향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박서진은 그 어떤 경쟁자들보다 우승을 확신할 수 있는 인물로 손꼽혔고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강문경, 논란을 딛고 일어선 강력한 실력. 강문경은 방송 중 자막 실수와 편집 논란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결승까지 올라간 것은 그의 무대가 여전히 강력한 인상을 남겼기 때문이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그 무엇보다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인다. 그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되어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완성했다. 강문경은 그동안의 논란을 딛고 결승에 진출하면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지하며 무대를 만들었다. 그는 그 어떤 도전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걸어가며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결승전, 예상 외의 대반전. 결승전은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대반전의 연속이었다. 방송 직전까지 많은 팬들은 박서진과 강문경이 우승을 차지할 것으로 예측했지만 점수 발표 후 상황은 전혀 달라졌다. 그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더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며 결승 현장에서 목격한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다. 이 드라마틱한 순간은 오디션 프로그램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이다. 특히 신승태와 환희, 신유, 김준수 등 다크호스들이 급상승하며 대반전을 일으킨 것 또한 큰 이슈였다. 이들은 그동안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결국 그들의 점수는 예상보다 낮았고 박서진, 강문경, 진해성이 최종 우승 후보로 올라가게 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결승전의 결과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 팬들도 많았다. 이번 결승전에서 박서진을 포함한 참가자들이 보여줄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경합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이야기를 담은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특히 박서진은 그동안 보여준 실력을 바탕으로 결승 무대에서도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놓은 중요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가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신선한 방식으로 재해석하면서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젊은 세대와 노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는 그가 이룬 음악적 성과와 함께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어떻게 발전시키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박서진은 음악적 기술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나 개인적인 인터뷰에서 보여주는 겸손함과 진심 어린 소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노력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꾸준한 연습과 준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결승을 준비하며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있으며 무대에서의 표현뿐만 아니라 관객들과의 소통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섬세한 준비는 그가 결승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펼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준비와 열정이 결실을 맺는 순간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대중과 깊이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 더욱 큰 인기를 끌게 될 것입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박서진뿐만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도 각자의 개성 넘치는 무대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 역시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각기 다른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단순히 누가 우승하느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각 아티스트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과 열정을 대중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팬들은 누구를 응원할지에 대한 고민을 넘어 각 참가자가 펼치는 감동적인 무대와 음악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결승전은 박서진과 함께 많은 이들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을 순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보여준 열정과 창의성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경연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뿐만 아니라 그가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할 것입니다.
그가 이끄는 트로트의 변화는 단순히 장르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음악과 문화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번 결승 무대를 통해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경험을 모두 발휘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가 펼친 음악적 여정은 대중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결승 무대가 끝난 뒤에도 박서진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감동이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남을 아티스트입니다. 결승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가 창조한 음악은 대중의 가슴에 깊이 새겨질 것이며 박서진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서 계속해서 활약을 이어갈 것입니다. 결승이 끝나면 박서진은 이번 경험을 토대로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그가 결승에서 우승하든 아니든 그는 이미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았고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며 그가 이룰 새로운 업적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 그 가능성은 무한하다. 이번 결승전에서 세 가수의 대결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예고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들의 무대는 한국 트로트 음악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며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 트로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계기를 제공했다. 이제 트로트 음악은 단순한 전통 음악을 넘어 현대적인 감각을 가진 글로벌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더욱 커졌다. 진해성, 박서진, 강문경은 이번 결승전에서 그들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써내려갔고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이들의 결승전 무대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역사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큰 발자취로 남을 것이다.